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삼백사십칠 회 해남군의회 임시회 중 제이 차 공유재산관리계획 특별위원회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오늘의 의사일정은 이천이십육 년도 정기분 공유재산관리계획안에 대하여 충분한 토론과 협의를 거쳐 심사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육 년도 정기분 공유재산관리계획안을 상정합니다. 상정된 안건에 대해 토론과 협의를 위해 잠시 정회하고자 합니다. 위원들, 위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정회를 선포합니다. 네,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속된 시간이 됐으므로 속개를 선포합니다. 예, 부서 질의를 하겠습니다. 아, 전체 상임위 보고, 뭐야. 아, 정회 시 여러 위원님들과 협의한 결과 이천이십육 년도 공유재산 관리관에 대해 관련 부서 질의 후 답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윤영동 해양수산과장 발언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에 대해 질의할 위원님께서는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서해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장님 수고하십니다.
예.
그 이 앞전에 우리 기본소득 관계하고 엘에스 그 전선 그 기업 유치 관계 비공개 회의하는 과정에서 우리 부군수님께서 그 재원대책 마련을 위해서 수산양식 기자재 클러스터 사업이 포기되기 때문에 거기에서 삭감된 예산을 활용하겠다 이 내용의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번에 공유재산 관리계획에 이거이 올라와 있는데 그때 보고된 말씀하고 너무 상반이 돼서 어떤 특별한 이유라고 있으면 말씀 한번 해주시죠.
저희들이 당초 보고 드린 바와 같이 이십삼 년도에 저희들이 공모사업 선정돼가지고 저희들이 어, 기본적으로 어, 각종 인허가 절차가 좀 지연돼서 음, 금년 일월에 저희들이 어, 승인까지 이제 받은 상태입니다. 어, 그래서 저희들이 당초 문제되고 있었던 음, 여러 가지 사안 중에서 가장 큰 부분이 어, 이십삼 년도와 현재 좀 이렇게 시기가 이 년 정도 지났기 때문에 어, 사업비 증액이라든가 어, 이후에 에, 준공 이후에 에, 운영에 관한 운영비 부분이 문제가 되어서 저희들 꾸준히 해수부에 어, 이 부분을 계속 요구를 하고 어, 질의를 하고 어, 절충하고 있는 부분들이고 또 방법을 찾아가고 있는 중인데 어, 사실 아직까지는 그 방법을 찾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수부에 지금 관련 법률이라든가 어, 여러 가지 운영에 대해서 좀 대안을 좀 마련해 주라 그 절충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러한 과정 중에 저희들이 사월에 어, 저희들이 실시설계에 대한 예산액 음, 전액 삭감을 일단 의원님들께 해주셨고요. 어, 그 다음에 공예산 심의 부분에 대해서 당초에는 음, 어, 칠월 전에 저희들이 심의를 올릴 계획이었습니다만은 요, 어, 운영비에 대한 어느 정도 좀 해법을 어, 찾고 나서 다시 찾아 올려보자는 어, 그런 방향으로 좀 지연된 부분들이 있었는데, 어, 저희들이 금년 말을 경계로 해서 아마 어, 운영비에 대한 방안을 지금 찾지 못하면 어, 포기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부분도 지금 여러 가지로 고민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래서 과정 중에 하나로 저희들 공예산 심의를 어, 올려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어, 중앙부처하고 협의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사실은 어, 오늘 심의를 올렸다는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면은 그 운영에 관한 운영비 대안이라든가 이런 것이 마련될 때까지 이 수산 기자재 클러스터 조성 사업에 대한 공유재산 관리계획이 설령 부결돼도 큰 문제는 없습니까?
현재 저희 집행부 입장에서 어, 뭐 부결이든 그 통과든 그 부분을 말씀드릴 사항은 아닌 것 같고요. 다만 어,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저희들이 어, 방법을 찾아 나가고 있는 과정 중이라는 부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앞전에 우리가 실시설계비를 지금 삭감했었죠.
예,
그동안에 그 용역비가 지금 뭐 이억 몇천인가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이억이 그때 타당성 조사 용역도 포함돼 있었죠.
총 이억입니다. 어, 기본 그 승인을 받기 위해서 중투 음. 심의받기 위한 기본 용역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 사업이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고 미래 지향성이 있고 우리 군에 필요한 사업이라 해서 공모 신청을 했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제가 금년 일월에 에, 담당 과장으로 와가지고 어, 여러 가지 어, 여건들을 분석해 본 결과 음, 가장 먼저 해수부에 요구한 사항이 위치 변경이었습니다. 어, 저는 이 사업이 에, 단순히 수산 기자재에 대한 연구개발뿐만이 아니라 어, 그걸 통해서 생산 판매하고 그 연관 산업으로 어, 제조업 제이 공장들을 저희 지역으로 유치하는 게 제 목표였는데 어, 현재 있는 부지로는 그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부지를 어, 제이 공장을 유치할 수 있는 부지를 좀 옮겨주라는 부분을 해수부에 건의를 했습니다만은 해수부에서 어, 당초 어, 승인된 대로밖에 불과할 수 없다라는 답변을 받아서 어, 그런 부분이라든가 어, 그 다음에 운영비 부분은 알앤디로 이렇게 하라는 해수부 어, 답변이라든가 그 다음에 저희도 용역 결과에 의합니다만은 그런 부분들은 아직 가보지 않는 길이라 명확치 않아서 조금 여러 가지 여건들이 있는 부분들입니다.
지금 우리가 공유재산 관리계획 승인을 한다고 해서 꼭 매입한 것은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대안 마련이 운영비 대안이라든가 사업비 증액에 대한 대안 마련이 안 된다 하면은 이거 승인되더라도 안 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때요?
이제, 이제 기본적으로 어, 틀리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 그래도 의원님들께서 승인을 해 주신다 하면 어, 사업을 하라는 뜻으로 저희들이 집행부에서는 판단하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어, 그렇게 판단합니다.
음. 승인 안 해주면은 그동안에 들어간 이억에 대해서도 무땅된 것에 대한 뭐 책임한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부분은 다시 판단하겠습니다.
잘 알았습니다. 저는 우선 뭐 이해를 돕기 위해서 뭐 이러한 부분에 질문을 했는데요. 판단은 우리 의원님들이 하실 사항이니까 이 정도 질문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서해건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 민경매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유재산 지금 이번에 올라온 게 부지 매입 관련으로 지금 올라온가요?
공유재산 심의가 통과돼야 부지 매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 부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부지 매입 관련은 앞전에 안 했나요?
안 했습니다.
부지 매입 관련은 안, 통과가 안 됐었다고요?
안 됐습니다.
만배인가요?
이번에 처음 올린 겁니다.
지금 기본 아까 서영은 의원님 말씀하셨습니다마는 기본소득 시범 사업에 우리 군이 떨어졌어요.
예, 예, 예.
떨어졌어. 우리 여기서 군비가 한 백육십억 되는데 떨어졌으면 그 무엇이 있으니까 추진해도 괜찮지 않아요?
당초에도 그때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음, 저희들은 음, 이 사업에 대해서 어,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지 그 사업비에 대해서 저희가 뭐, 일, 뭐 기본소득 떨어져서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그런 말씀을 드릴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당초 계획이 어땠나요? 준공 이후에 이제 운영비 부담 문제랄지 운영이 뭐 아까 알앤디 사업을 해서 추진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데 당초 계획은 어떻게 됐었어요?
지금 용역 결과에 보면 음, 알앤디로 어, 운영비를 충당할 수 있게 지금 그렇게 용역 결과는 되어 있습니다만은
예. 영역계획 안에 충당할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있다라고.
근데 실제로 이 용역 어, 공모사업이라는 것이 에, 의원님도 아시다시피 이게 어, 백 퍼센트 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예.
예. 그러니까 당초의 계획은 해수부의 당초의 계획은 어, 내가 지금 알기로는 어, 정부 이제 기관 조그만 기관이지만은 우리 유치한 차원에서 그, 오케이를 했잖아요.
예, 예.
오케이. 거기에서 와서 관리하고 운영하고 하기로 했어요.
당초에 수산 기자재 클러스터 사업이 오면은 우리 군이 직영한 게 아니고 해수부나 그쪽에서 와서 그분들이 연구 뭐 연구하고 이렇게 하는 걸로 돼 있었다는 걸로 내가 기억이 나요.
그건 아닙니다. 저희들이 에, 일단은 예,
당초의 계획에도 그러면은 떨쳐만 주면은 우리 군이 관리 운영을 전부 하는 걸로 돼 있었나요?
운영 방안을 저희들이 군에서 직영하는 일한 부분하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일단 기업에 위탁 운영하는 어, 위탁 그 이안하고 그 다음에 기업과 학교가 컨소시엄을 운영하는 삼안하고 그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예. 맞아요. 예, 컨소시엄을, 예. 예. 그렇게
해수부는 운영에 대해서는 관여를 하지 않습니다.
컨소시엄을 그때 한다고 그랬죠.
예, 예.
해수비에 여기 정확한 이제 지침이나 법이 정해져 있나요?
현재 법률을 저희들이 상임위에 지금 계류 중인데 아직까지 통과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상임위에서 계류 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업이 먼저 시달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랬죠.
예.
그 불합리하죠. 그런 관계는 굳이 우리가 의회까지 와서 할 필요 없이 당초에 있는 상위법이 정확하지 않으니 이 사업은 우리 군하고 필요가 없습니다 하고 바로 반려 반납해버리면 되는 건데 굳이 이렇게 왔어야 돼요?
제가 알기로 이십삼 년도에 공모사업을 할 때, 예, 그 당시에 지금 해수부에서, 어, 먼저 법을 먼저 만들려고, 만들고 나서 이 사업을 하려고 했던 걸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여러 가지 여건상 부득이 아니지 못 만들고, 예.
그러니까 순서가 틀렸다는 거예요. 거기서부터가. 상위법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내려주고 지침도 명확하지 않고 그래 뒤에 와서는 꼬여버리잖아요. 컨소시엄도 안 돼버리고. 그러니까 중앙부처 충분히 협의한 내용은 뭐예요 지금 그러면? 중앙, 해수부나 중앙부처에서 지금 이 사업을 조성함에 있어서 최종적으로 협의한 것이,
어떤 부분 말씀하실까요? 예. 예. 저희들이 해수부에 지금 꾸준히 요구하고 있는 사항은, 어, 먼저 근거 법률을 제정해주라. 중앙에서 근거 법률 제정하고 이후에 운영비에 대해서 해수부에서 좀 태워주라. 국비에 다 얼마나 태워주면, 어, 지방에서 어느 정도 도움이 되지 않겠냐라는 부분인데, 해수부에서는 운영비에 대해서는 지원할 수는 없다라는 입장은 꾸준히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가지고 있는 입장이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그런다 치면, 어, 나중에 인증에 대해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좀 권한을 주라. 그러면 일정 부분 알앤디 사업이 된다 하면 알앤디에 인증 수수료까지 합치면 좀 도움 되지 않겠냐는 부분들이라 그 부분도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확답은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관련해서 확정이 지금 안 되다 보니 지금 앞전에 추경에 올라왔던 실시 설계비는 전액 삭감이 됐고 기본 용역비가 이억이 세워져 가지고 용역을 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럼 그 결과에 아까 알앤디에서 벌어들여 가지고 운영비는 충당할 수 있다라는 게 있었고, 그 나머지 또 기본 용역이가 결과에가 유치를 변경해야 된다고 나왔어요.
예, 예.
아니면
위치 변경은 제가 수산과장 일월 달에 와가지고 제가 해수부에 건의한 사항입니다.
건의한 사항이. 그럼 용역
예, 그 영역 결과에는 없습니다.
유치 변경을 해야, 돼, 해야 된다고 과장님은 얘기했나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판단하는 이 사업의 최종 목적지는 제조업 공장을 우리 지역으로 유치하는 부분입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현재 부지가 만평으로서 좀 부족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어, 제조업 공장을 유치할 수 있는 음, 예를 들어서 달도 앞에 보면 음, 약 이십만 평의 부지가 있는데 그쪽으로 옮겨서 바로 이 수산기자재 클러스터를 조성을 하고 그 옆에다가 어, 제조업 공장에 들어올 수 있는 여건들을 만들어주면 우리 지역으로서는 기업도 유치하고 지역 발전도 되고 아울러서 기자재 관련 어, 운영비 부담도 좀 더 줄을 수 않겠냐는 부분들이었는데 해수부 답변은 불가했습니다.
과장님 회의로 한번 그동안에 한번 봐봐요.
예, 예.
본연이 말씀 그때 만평 갖고 안 된다. 많이 사라. 아까 공장까지 유치해야 돼. 많이 사라. 많이 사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말씀드렸어요.
예, 예.
그다음에 그 김치원료하고 같이 붙어 있으니까 십만 평, 이십만 평, 삼십만 평이고 군에서 확보해야 된다. 라는 논리였고, 그 다음에 이제 광역화 모든 어, 광역화가 된단 말이에요.
예, 예.
물류단지.
예.
물류단지를 한번 해보자. 확보해보자. 음. 그런 차원에서 기업도시법이랄지 보면은 광역화가 전라남북도, 제주도까지 살 수 있는 방법, 인근에 있는 시군간에 합쳐서 우리 해남군의 그 물류기지로 광역화를 해야 된다. 광역화를 했는데 자유발언을 했던 자유 했어요. 그런 것을 해서 해야 된다 한뒤 지금 와서 딱 만평만 가지고 굳이, 굳이 하려고 하니까 모든 여건이 안 맞아버렸잖아요. 그랬죠? 다음부터는 이런 사업이 있고 그러면은 멀리 보셔야 돼. 멀리. 해양수산과장의 자격으로 보지 말고 해남군수 아니면 해남군민의 자격으로 해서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제 위치 조정 부분은 이제 제가 늦게 와서 이제 그 해수부에 건의한 부분들인데 의원님 말씀대로 어 여러 가지로 어 이후에는 계속 좀 넓게 검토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민경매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료 돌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심도 있는 토론 협의를 위해서 잠시 정회를 예, 하고자 합니다. 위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예, 정회를 선포합니다. 어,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속된 시간이 되었으므로 속개를 선포합니다. 상정된 안건에 대해 위원님들께서 심사하신 결과를 종합하여 부위원장님께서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규 부위원장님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유재산관리계획 특별위원회 부위원장 이기우 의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정기분 공유재산관리계획안에 대하여 위원님들과 심사한 결과를 종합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해남 군수로부터 제출된 해남형 워케이션 센터 조성 사업안을 포함한 육 건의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중 해남군 수산 양식 기자재 클러스터 조성 사업안 일 건에 대해서는 사업의 타당성 및 적정성 등의 원안에 대해 재검토가 필요하다 판단되어 삭제하고 나머지는 집행부 안대로 수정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규 부위원장님 보고 내용에 대해, 대해 의문사항이 있으신 위원님께서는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 계십니까? 그럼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육 년도 정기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을 의결하겠습니다. 본 안건에 대해서 부위원장님께서 보고하신 안대로 의결하고자 합니다. 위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이천이십육 년도 정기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은 부위원장이 보고하신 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위원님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의사일정을 모두 마치고 산회를 선포하고자 합니다. 위원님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제삼백사십칠 회 해남군의 임시회 중 제이 차 공유재산관리계획특별위원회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아이고, 수고들 했습니다.